자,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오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오십팔 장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자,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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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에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coughs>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이십삼 장 팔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 팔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자, 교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 지휘관의 두목이라. 그가 단번에 팔백 명을 쳐 죽였더라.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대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에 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도두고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략할 뿐이었더라. 그 다음은 하랄 사람 아게의 아들 삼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거기 녹두나무가 가득한 한쪽 밭에 모임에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는 그 밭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친지라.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또 삼십두 목 중 세 사람이 곡식 벨 때에 아둘람 굴에 내려가 다윗에게 나아갔는데 때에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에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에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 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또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이니 그는 그 세 사람의 우두머리라. 그가 그 창을 들어 삼백 명을 죽이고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세 사람 중에 가장 존귀한 자가 아니냐. 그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그러나 첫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아멘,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요, 함께 세워가는 나라, 예, 함께 세워가는 나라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중에 우리에게 귀한 지혜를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어, 오늘 보면요, 삼박자가 잘 맞아서 정말 이 나라가 번성하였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과 리더와 그리고 그를 따르는 용사들 또는 백성들입니다. 바로 이 삼박자가 잘 맞아가니까 정말 이 나라가 부강해져 갈 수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함께 세워져 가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는 함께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하셔야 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야 한다고 우리는 당연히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만이 혼자 일하시도록 놔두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을 깨달은 우리가 함께 협력하는 것이죠. 그리고 모든 일이 있은 뒤에 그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하나하나 다 하셨구나, 이걸 고백하는 것, 겸손하게 이걸 고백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가 세워져가는 원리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들을 보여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다윗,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 그러나 다윗보다는 그가 함께 했던 그 장수들에 초점을 좀 더 맞추고 있습니다. 먼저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요, 세 명의 장수가 등장을 합니다. 이들이 얼마나 용맹했던지 블레셋 사람을 마치 이 세 사람이, 이 세 사람만이 상대한 것처럼 오늘 말씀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 블레셋과의 전투라는 부분을 기록하면서 아마 다윗의 초기에 나라를 세워갈 때에 활약한 사람이 아니겠느냐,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얼마나 이들이 정말 용맹한 장수였냐면 처음에 팔 절에 나오는 요셉 바세벳이라는 사람은 단번에 팔백 명을 무찌른 사람입니다.
그리고 구 절부터 십 절에 나오는 엘르아살은 손이 칼에 붙기까지 싸웠다. 아마 이 표현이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칼을 잡고 이렇게 싸우다 보면 그 충격이 손으로 그대로 이렇게 전달되지 않습니까? 왜 야구 선수들도 이 배팅 연습을 오래 하다 보면 손에 그 충격이 전해져서 손에 굳은 살이 배기고 상처가 생긴다고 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싸움에 집중하고 몰입하였으면은 그 손이 짓물러서 짓이겨져서 칼에 붙기까지 그것도 모르고 싸우던 용맹한 장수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저 이 장수의 뒤를 백성들이 따라갈 뿐이었다. 백성들은 따라가면서 그냥 그 노략물들을 줍는 역할만 했다. 이렇게까지 기록할 만큼 아주 훌륭한 장수였습니다. 또 십일 절, 십이 절에 이어지는 말씀에 등장하는 삼마는요, 모두가 도망할 때도 블레셋이 오는 그 길목에 그 밭의 한 가운데에 서서 바로 그 길을 지키던 자가 바로 이 삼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이렇게 뛰어난 장수들을 하나님이 다윗에게 붙여주셨죠. 그런데 바로 이 장수들만의 힘이 아니라 십 절과 십이 절을 한번 볼까요? 십 절과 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략할 뿐이었더라. 십이 절이요. 그는 그 밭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친지라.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아멘. 여기서 보면 분명히 언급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하나님께서 이 용사들에게 아주 용맹한 마음을 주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이 용사들에게 단순하게 의무감으로서 해야 되는 일을 넘어서 정말 진심을 다해 싸우도록 하시는 바로 그 마음도 허락하셨을 겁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이끄시는 중에 하나님과 그리고 다윗과 바로 이렇게 용맹한 장수의 이 삼박자가 맞아 들어가니까 바로 이 나라가 이렇게 부강하게 세워졌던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아래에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요, 또 다른 삼십 용사로 불리는 사람들의 목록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 정말 그들이 어떤 모습을 보였냐면 정말 그들 또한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그리고 다윗을 향해 정말 충성을 다하는 자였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일화가 등장을 합니다. 어느 날 다윗은 혼잣말로 십오 절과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어, 정말 저 그 베들레헴에 진처 있는 블레셋 사람들을 보면서 너무나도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데 그곳에 있는 우물물을 누가 내게 길어서 가져오리요, 이렇게 넋두리 하듯 뱉었던 그런 그 말을 정말 이 세 용사가 그 마음을 헤아려서 알아듣고 그들이 가서 정말 그곳을 탈환하고 상징적으로 마치 우리가 압록강물을 떠서 왔듯이 상징적으로 그 우물물을 길어오는 이 세 용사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이 다윗이요, 단순하게 고용주와 고용자의 어떤 관계가 아니라 정말 이들이 서로 피 같은 그 마음을 나눈 그런 혈연 관계와 다를 바 없는 형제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그 물을 떠왔을 때 단순하게 다윗이 와, 내가 원하던 거야 하고 마시고 끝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부어드렸다고 하고 있습니다. 부어드리는 것은요, 전제라는 제사입니다. 그래서 포도주나 아니면 이렇게 정결하게 따로 구별되어 놨던 이 물을 부어드리는 그런 제사가 있습니다. 제사는요, 그 번제, 어떤 동물을 잡는 제사만 있는 게 아닙니다. 곡식과 가루를 드리는 소제도 있고요. 그리고 이처럼 부어드리는 제사, 그래서 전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전제로 부어드리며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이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아멘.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 아래에 함께 협력하여 일하던 다윗도 그 용사들도요, 단순한 의무감으로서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사이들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정말 진심을 다했죠. 사랑하는 여러분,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세워져 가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이 땅 가운데 정말 모델하우스인 교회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서는요, 정말 각자의 맡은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맡은 자리 또는 직분에 대해서 우리는 일차적으로 의무감을 부여합니다. 당신이 목사인데, 당신이 직분자인데 어떻게 그러냐. 그러나 의무감만으로 일할 때는 반드시 지칩니다. 의무감으로만 일할 땐 반드시 지쳐요. 그러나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든지 내 자녀든지 친한 친구이든지 정말 진심을 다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요, 해주고 또 해줘도 더 해주지 못해서 미안한 마음들이 있죠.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그렇게 세워집니다. 하나님을 머리로, 그리고 그 아래에 손과 발이 된 자들이 진심을 다해 섬기는 것입니다. 네가 그, 그리고 내가, 누가 하라도 할 것 없이 모두가 우리가 함께 하자, 함께 하자. 너만 할 것이 아니라 나도.
저 사람만 지적할 것이 아니라 나도. 이것이 이 삼박자가 어우러질 때 하나님의 나라도 교회도 함께 든든하게 세워져 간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이 원리로 보여주고 계시는 그런 본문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지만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의 대명사, 대명사이지 그가 유일한 사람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들을 다윗에게 붙여주셨고, 또 그 모두가 함께 나와왔기 때문에 이 나라가 이렇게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었다는 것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큰숲의 모든 가족 여러분들도 바로 하나님, 머리 대신 하나님 아래에서 의무감을 넘어 진심을 다해 또 성도들과 그리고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그런 섬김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런 진심을 가진 사람들을 또 붙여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항상 만남의 복이 있게 하옵소서. 가족 안에서도 하나님 혹시라도 서로에 대하여 관심이 떨어진 그런 가족들이 있다면 하나님 돌이켜 회개하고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가 사회생활하며 일을 할 때에도 진심을 다하는 요행을 바라거나 정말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나도 그렇고 그 사람도 그렇고 서로 진심을 다하는 정말 평생 함께한 평생지기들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믿음의 동역자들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리고 우리 교회가 궁극적으로 이렇게 삼박자가 어우러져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